샬롬. 출애굽기 39장 32절로 43절 말씀으로 10월 25일 좋은아침 시작합니다. 이스라엘 백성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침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그들이 성막을 모세에게로 가져왔으니 곧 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갈고리들과 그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붉은 물을 들인 숫양의 가죽 덮개와 해달의 가죽 덮개와 가리는 휘장과 정거개와 그 채들과 속죄소와 상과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순금 등잔대와 그 잔 곧 벌어놓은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등유와 금제단과 관유와 향기로운 향과 장막 휘장문과 놋제단과 그 놋 그물과 그 채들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들의 포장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들문의 휘장과 그 줄들과 그 말뚝들과 성막 곧 회막에서 사용할 모든 기구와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정교한 옷 곧 제사 직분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라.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침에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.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성막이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완성이 되었는데 그 완성된 성막을 백성들이 모세에게 가져왔음을 말씀합니다. 그리고 그 성막을 하나하나 나열하면서 점검합니다. 그리고 점검하였더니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다 되었음을 말씀합니다. 이 부분이 이렇게 나열되면서 강조되는 이유는 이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. 왜 그렇습니까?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이 시내산을 떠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의 땅으로 진군해야 됩니다. 진군하기 위해서 가장 우선적으로 행해야 될 것이 하나님과의 그 관계였죠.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십계명을 통하여 그 언약을 확정하시고 그리고 그 확정하신 모습을 임재하심으로 보이기를 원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이렇게 성막을 짓게 했다라는 겁니다. 사랑하는 우리 가족 여러분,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우리 가정과 교회 안에 정말로 행복한 약속의 땅을 허락하시려고 합니다.
그 약속의 땅이 정말로 행복한 약속의 땅이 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입니다. 그러기에 오늘 하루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하기로 결단하는 십계명의 언약이 있어야 되고, 그 하나님의 임재로 충만할 수 있는 성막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. 그래야 할 때 이 모든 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약속의 땅을 향하여 진군할 수 있는 겁니다. 우리 교회로 말씀드리면 우리가 생명수로 충만하여야 되는 겁니다. 그래야만 약속의 땅을 향하여 진군할 수 있는 겁니다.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을 다시 돌아보면서 생명수로 충만하기로, 아울러 하나님의 임재의 모습인 성막이 우리 가운데 있는지를 점검하면서 약속의 땅을 향하여 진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.